오늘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주시는 말씀은 사무엘하서 팔 장 일 절 이하의 말씀을 통하여 다윗의 정복사를 보라 하신다는 말씀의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될 때 하나님의 목적, 계획, 뜻이 잘 들려져서 그 말씀에 순종할 때 주시는 참복을 마음껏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난 시간에 다윗이 이제 명실상부하게 통일왕국의 왕이 되고 난 뒤에 믿음의 사람과 우리 믿음이 부족한 사람하고 다르다는 것은 이런 것 같습니다. 다윗은 제일 먼저 하나님의 법궤를 옮기는 일을 시행했고요. 그리고 또 하나님의 전, 성전 건축에 고백을 했습니다. 이게 우리하고 다르죠. 우리는 일단 내 거 좀 챙기고, 우리 집 좀 짓고, 우리 가족도 좀 챙기고, 내 거 좀 하고, 뭐 좀 챙겨갖고 챙겨갖고, 그래가 자기 거 한다고 정신이 없습니다. 그게 하나님이 이만침 오게 하셨는데 무엇이든지 더 안 주시겠습니까? 그때 결정적인 순간에 끝까지 우리의 믿음의 정죄를 보인다는 것은 지난 시간에 다윗이 했던 것처럼 성전 건축에 대한 관심을 나단 선지자한테 보이고, 그리고 또 법궤를 운반해서 자기가 있는 가까운 곳으로 옮기려 하는 이 마음, 이런 것들, 자, 이렇게 했더니 건축은 네가 하는 게 아니고 네 자녀 때 하면 좋겠다 하고 하나님께서 협의를 해주죠. 그러면서 그 마음 먹은 게 너무 귀하다 하면서 여러 가지 축복을 합니다. 칠 장 팔 절부터 보기 있는데요. 그러므로 이제 내가 내 종 다윗에게 이와 같이 말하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목장 곧 양을 따르는 데에 데려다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를 삼고, 확실하게 보장을 해줍니다. 이렇게 해서 아홉 가지 주제를 갖고 복을 설명해줘요. 그게 십칠 절까지 있었던 이야기고, 십팔 절부터 다윗이 그 소리를 나단 선지자한테 듣고 난 뒤에 감격해서 하나님께 감사 기도를 올리는 것이 십팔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 있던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난 뒤에 이제 본격적으로 다윗이, 오늘 우리 말씀 제목이 다윗의 정복사잖아요. 그게 뭐 정복하는 거는 전부 다 하나님이 하시는 거니까 나탄의 전쟁이잖아요. 전쟁이니까 이런 전쟁들은 사실은 그 요란스럽긴 하지만 믿음만 잘 갖추고 있으면은 하나님이 다 이기게 하는 전쟁이잖아. 이게 블레셋 이 절에 모압을 쳐서 그 사람을 죽이고 한 줄로 길이의 사람은 살리니 모든 사람들이 다 다윗의 종이 되어 조공을 드리게 됐다. 모압을 쳤다. 블레셋을 쳤다. 삼 절에 소바를 쳤다. 소바도 보니까 사 절에 삼 절에 르홉의 아들 소바 왕 이랬죠. 이걸 쳤는데 사 절에 그에게서 마병 칠천백 명과 보병 이만 명을 사로잡고, 죽이는 것보다 사로잡는 게 훨씬 더 덕이 되겠죠. 오 절에는 다메섹에서 아람 사람들을 쳤고, 구 절에 하맛 사람들을 쳤고, 십삼 절에 다윗이 소금 골짜기에서 에돔 사람 만 팔천 명을 쳐서 죽이고 돌아왔고, 그리고 난 뒤에 일 차적으로 전쟁이 주변 나라 전쟁이 좀 정리되고 난 뒤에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도록 해줬다 이렇게 해요. 십사 절 끝에 보면은요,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셨다. 이게 뭐 마음먹는 일을 다 되도록 해줍니다. 그리고 난 뒤에 십오 절과 십팔 절은 이거 삽입구인데요. 전쟁사가 있던 중에 그래도 다윗이 내각을 꾸며야 되잖아요. 왕이 됐으니까. 다윗은 십오 절에 온 이스라엘을 다스려 다윗의 모든 백성에게 정의와 공의를 행할세 스루야의 아들 요압은 군사령관이 되고 아힐룻의 아들 여호사밧은 사관이라면 역사를 기록하는, 이 나라가 만들어졌으니까 중요하죠. 다윗이 어떤 일을 했다 기록해야 되고요. 아히둡의 아들 사독과 아비아달은 제사장이 된다. 아비아달의 아들 아히멜렉, 그게 놉 제사장 이야기입니다. 스라야는 서기관이 되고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는 그렛 사람과 블렛 사람을 관할하고 다윗의 아들들은 큰 신이 되겠다. 대신이 되겠다. 이러면 이제 내각이 어느 정도 꾸며졌습니다. 나라가 구성이 되는 거죠. 그리고 난 뒤에 구 장 일 절에 보면은요, 다윗이 지난번에 요나단하고 약속했던 게 있죠. 너 집안과 우리 집안은 언약에서 서로 만약에 어려워지거든 돕는 걸로 한다 하고 그 도움을 주기로 약속한 게 있잖아요. 다윗이 이르되 사울의 집에 아직도 남은 사람이 있느냐? 내가 요나단으로 말미암아 그 사람에게 은총을 베풀어야 된다 라고 이야기하니까 그 므비보셋 한 사람이 살아있다는 겁니다. 요나단의 아들, 다리가 둘 다 못 쓰게 된, 어릴 적에 유모가 떨어뜨려가고 다리를 못 쓰게 된 아들이 있는데, 삼 절에 왕이 이르되 사울의 집에 아직 남은 사람이 있느냐? 내가 그 사람에게 하나님의 은총을 베풀고자 하노라 하니 시바가 왕에게 아뢰되 요나단의 아들 하나가 있는데 다리 저는 자니이다 이렇게 보고를 합니다. 그 시바도 그 사울의 사람이었거든요. 근데 이 사람이 이제 므비보셋을 챙겨서 이제 왔어요. 왔어. 육 절에 사울의 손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이 다윗에게 나와 그 앞에 엎드려 절하매, 칠 절 다윗이 그에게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내가 반드시 네 아버지 요나단으로 말미암아 네게 은총을 베풀리라. 칠 절 후미에 또 너는 항상 내 상에서 떡을 먹을 것이다. 이거는 굉장한 대접이죠. 한 식구처럼 여겨준다. 이게 다윗이 요나단과 관계가 워낙 좋았기 때문에 그 가족들하고 약속했던 대로 그대로 이행합니다. 구 절에 왕이 사울의 시종 시바를 불러 그에게 이르되 사울과 그의 온 집에 속한 것은 내가 다 내 주인의 아들에게 주노니. 이 말은 유대인들은 가정마다 다 기업을 넣잖아요. 그 기업을 받은 것을 희년이 되면 다 제자리로 돌아가도록 또 되고 하니까 죽으면서 다 빼앗겼던 기업을 다시 므비보셋에게 다 돌려주는 것으로 그렇게 회복시켜줍니다. 십일 절에 시바가 왕께 이르되 내 주 왕께서 모든 일을 종에게 명하신 대로 종이 준행하겠나이다 하고 그렇게 합니다. 십삼 절에 므비보셋이 항상 왕의 상에서 먹음으로 예루살렘에서 살고 있고 그는 두 발이 다 절뚝이었다. 요 이야기가 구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 있는 이야기가 이것도 다윗이 정권을 잡고 난 뒤에 예, 이거 해야 될 일인데 이것도 아주 중요하니까 성경 속에 기록해 놓은 거죠. 사실은 전쟁이 지금 바쁘잖아요. 그러면 자, 어, 아까 우리 팔 장 십사 절에서 다윗이 십사 절 끝에 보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셨더라 할 때 이때 바짝 건너와가 십 장으로 넘어오면은요. 십 장 일 절에 그 후에 암몬 자손의 왕을 죽이고 그의 아들 하눈을 대신하여 왕이 되게 하고 암몬 나라를 격퇴하고 뒤에 가면 십오 절에 아람 사람들이 암몬과 동맹을 맺고 있으니까 이것도 또 죽여야 되거든요. 그 이 나라도 침략해서 끝장을 봅니다. 그러면 중간에 이런 이야기가 사실 없이 해야 되는데 사람이 아, 맨날 뭐 전쟁만 할 수 없잖아요. 어, 전쟁하고 다시 돌아왔는데 보니까 어차 생각이 난 겁니다. 시바가 보이니까 야 시바, 너 그 므비보셋 어디 어떻게 됐어? 찾아와봐 하고 찾아서 그 상을 주고 이런 걸 사람이 다양하게 일을 할 수가 있잖아요. 그리고 또 내각을 좀 꾸며놓자. 어, 내각도 꾸미고 이렇게 할 수 있거든요. 그런데 주된 일은 지금 초기니까 전쟁을 잘 하는 거죠. 그래서 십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 암몬 연합군, 아람하고 동맹했던 이 나라를 갖다가 치고 아람도 결국 이제 망해야 되는 거죠. 다 망하고, 자, 이 정도 되니까 다윗이 주변에 있는 주변 나라들을 전부 다 다 친 겁니다. 한 아홉 개 나라가 되거든요. 아홉 개 나라 전체를 다 점령하고 나니 이제 별로 할 일이 없잖아. 그러고 뭐 사소하게 분란을 일으키는 것 이런 거는 이제 요압 군대 장관이 가서 직접 진두지휘하면서 전쟁하고 마무리하면 되거든요. 이 정도 되는데 어, 이제 어, 그 예수님 말씀입니다. 선줄로 생각하면은 넘어질까 두려워하라. 우리 그 우리 지금도 이거는 여전히 우리에게 꼭 필요한 말씀이죠. 사람이 뭐 좀 됐다 싶을 때 보면은요, 사람이 그 자기 교만이 그대로 다 보여요. 그 좀 됐어도 그 표시가 별로 안 나는 사람, 그런 사람이 심지가 깊은 사람입니다. 그 대개는요, 조금 어려웠다가 회복이 되면 덜 까부리기 시작해요. 사람 보지도 못합니다. 눈새가라버가. 아이고, 뭐 저런 게 있나 싶은 게요. 그 잼에서만 대관에 또 휘청 걷거든요. 그 신앙인들이 그래 되면 참 그게 볼맛이 없단 말이죠. 십일 절입니다. 그해 해가 돌아와서 왕이 출전할 때야 되매 다윗이 요압과 그에게 있는 그의 부하들과 온 이스라엘 군대를 보내니 다윗은 직접 가지 않고 요압 군대 장관을 앞장세워서 전쟁에 나가도록 이렇게 했다. 해가 바뀌면서 그들이 암몬 자손을 멸하고 랍바에 에워쌌고 다윗은 예루살렘에 그대로 있었죠. 이제 이게 문제가 되는 겁니다. 끝까지 함께 다니면서 마무리하고 뭐 이렇게 했으면 좋겠는데, 그리고 또 여기 또 남아 좀 왕이니까 쉬어도 되는데 쉬는 동안에 뭐 일이 벌어진 겁니다. 저녁 때에 다윗이 그의 침상에서 일어나 왕궁 옥상에 거닐다가 그곳에 보니 한 여인이 목욕하는데 심히 아름다워 보인지라. 그래서 신하에게 물어보면 저 여인이 누구냐? 그게 우리아의 아내라는 거예요. 우리아는 자기 휘하에 있는 장교예요, 장교. 자기 휘하에 있는 군인입니다. 다윗이 사람을 보내 그 여인을 알아보게 하였더니 그가 아뢰되 그는 엘리암의 딸이요 헷 사람이고 우리아의 아내인데 밧세바가 아닙니까? 이렇게 이야기를 해준 거예요. 그러면은 아 그러나 하고 말아야 되는데 그 자기 충직한 부하의 아내를 겁탈합니다. 다윗이 전령을 보내 그 여자를 자기에게로 데려오게 하고 그 여자가 그 부정함을 깨끗하게 하였으므로 더불어 동침하며 그 여자가 자기 집으로 돌아가니라. 그 여인이 임신하며 사람을 보내어 다윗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임신했습니다. 하고 다윗이 이제 심각해졌습니다. 전쟁에 나간 남편이 한 번도 집에 오도 안 했는데 시가 떨어져갖고 열매를 맺었다 하니 이거 조사 들어오면은 들킬 수 있잖아요. 여자가 불면은 자기가 범죄자가 되잖아요. 자, 이걸 이제 죄를 지었을 때 죄를 밝히고 자복해버리고 회개해버리고 벌 받고 안 하면 되는데 사람이 그래 되나? 은폐합니다. 다윗이 요압에게 기벌하여 헷 사람 우리아를 내게 보내라 하며 요압이 우리아를 다윗에게 보내니 우리아가 다윗에게 이르매 다윗이 요압의 안부와 군사의 안부와 싸움이 어떻게 되었는지 전황을 듣고 난 뒤에 그리고 이제 우리아한테 집에 가 자라.
그래서 자꾸 가면은 그 아이가 누구 아이인지 이제 분별이 안 되도록 이렇게 섞으려고 했는데, 그가 또 우리아에게 이르되 네 집으로 내려가서 발을 씻으라 하니 우리아가 왕궁에서 나아가며 왕의 음식물이 뒤따라가니라. 그러나 우리아는 집으로 내려가지 아니하고 왕궁 문 앞에서 그의 주위 모든 부하들과 더불어 한대잠을 잡니다. 어떤 사람이 다윗에게 아뢰되 우리아가 그의 집으로 내려가지 아니하였나이다. 다윗이 우리아에게 이르되 네가 길 갔다가 돌아온 것이 아니냐. 어찌하여 네 집에 내려가지 아니고 집에 발 씻으라 했는데 왜 안 씻었어? 이렇게 하니까 이야기하니 우리아가 다윗에게 아뢰되 언약궤와 이스라엘의 유다의 야영 중에 있고 내 주 요압과 내 왕의 부하들이 바깥 들에서 진치고 있거늘 내가 어찌 집에 가서 아내와 함께 잠을 자노. 그렇게 뭐합니다. 하고 이건 충정이죠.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다윗의 계획이 이제 빗나간 겁니다. 안 맞는 거죠. 그리고 십이 절에 다윗이 우리아에게 이르되 오늘도 여기 있으라. 내가 내일은 내가 너를 보내리라. 우리아가 그날에 예루살렘에 머물리라. 이튿날 다윗이 그를 불러다가 그로 그 앞에 먹고 마시고 술이 아주 취하도록 만들어갖고 취중에 집에 들어가도록 그렇게 만들려고 저녁 때에 그가 나아가서 주의 부하들과 더불어 침상에 눕고 그 집에 내려가지 아니해요. 그래도 안 된 겁니다. 두 번이나 시도에 실패하니까 다윗이 자기 밑에 장교를 죽이려고 작정을 합니다. 이제 죽이는 방법은 전쟁에 나가서 제일 위험한 곳으로 나가도록 해서 활을 쏘면은 거리가 딱 맞는 거리가 있잖아요. 그 거리까지 안 가는데 그거를 보내라는 겁니다. 편지를 써서 요압 군대 장관에게 니캉 내캉 말자 하고 그렇게 보내는 거야. 보내더니 요압이야 뭐 왕이 하라니까 하죠. 그렇게 해서 우리아가 실제로 죽어요. 그럼 이거 누가 죽인 겁니까? 그 전쟁에서 죽은 겁니까? 아니면 다윗이 죽은 거예요? 다윗이 죽인 거죠. 이렇게 해서 한 번 범죄를 갖고 두 번의 범죄를 더 포함시킵니다. 이러니 이제 하나님이 이거 가만히 있겠단 말이죠. 아무리 다윗이라도 여기에 대한 죄를 물을 겁니다. 그리고 이제 이십육 절로 넘어옵니다. 우리아의 아내는 그 남편 우리아가 죽었음을 듣고 그의 남편을 위하여 소리내어 우니라. 이십칠 절 그 장례를 마치며 다윗이 사람을 보내어 그를 왕궁으로 데려오니 그가 그의 아내가 되어 그에게 아들을 낳으니라. 다윗이 행한 그 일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하다 하죠. 이런 일은 절대 하면 안 됩니다. 그게 하나님이 보셨을 때 아 저거 악하다라고 표현할 정도의 죄는요 우리가 안 지어야 돼요. 근데 우리 이거요 쉽게 합니다. 나도 모르는 사이에 그 정도는 적당하다 싶어도 해요. 그러니까 마귀는 매일 그런 작업을 한다. 우리한테 그 정도는 괜찮다. 그렇게 하면 하나님이 싫어하는 부분들이 있다. 그리고 난 뒤에 심각해졌습니다. 이 일이 보통 일이 아니고 우리가 다윗이 믿음이 좋다는 것은 이 죄를 이제 깨닫게 했을 때 어떤 액션을 취하는가. 그러면 선지자가 지금 우리가 아는 대로 나단 선지자가 나타나서 그걸 알게 하잖아요. 알게 하는데 나단 선지자 죽이면 됩니다.
다윗은 죽일 수 있거든요, 지금 위치가. 이게 이제 다윗이 신앙이 좋다는 게 이런 데서 이제 표시가 나는 겁니다. 죄는 우리가 시험이 들면 질 수 있거든요. 지었을 때 얼마나 빨리 자기가 회복하느냐, 자정 능력이 있느냐 이 말이야. 여호와께서 나단을 다윗에게 보내니 십이 장 일 절입니다. 그가 다윗에게 가서 그에게 이르되 한 성읍에 두 사람이 있는데 한 사람은 부하고 한 사람은 가난한데, 비유로 이야기합니다. 삼 절에 가난한 사람이 아무것도 없고 자기가 사서 기르는 작은 암양 새끼 한 마리뿐이라. 그 암양 새끼는 그와 그, 그의 자식과 함께 자라며 그가 먹는 것을 먹으며 그의 잔으로 마시는 것을 마시며 그의 품에 누우며 그에게 딸처럼 되었거늘 어떤 행인이 그 부자에게 오매 부자가 자기에게 온 행인을 위하여 자기의 양과 소를 아껴서 잡지 아니하고 자기 밑에 일하는 사람의 양을 빼들어 갖고 잡았다는 거예요. 오 절에 다윗이 이 소리를 듣는 순간에 나단 선지자가 비유로 이야기를 하니 다윗이 그 사람으로 말미암아 노하여 나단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이 일을 행한 사람은 마땅히 죽을지니라. 이건 사형 선고죠. 그러니까 이 나라에서는 지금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다윗을 사형 선고 내릴 수 있습니다. 그는 그게 그는 백성들이 모르는 거거든요. 왜 죽었는지. 그렇게 공식적으로 알도록 해줘야 되는데 알도록 한다는 것은 나단 선지자의 입을 통해서 다윗이 스스로 자기에게 자기가 사형 선고를 내리도록 만드는 겁니다. 아무도 왕에게 사형 선고를 내릴 수 없잖아요. 내렸더니 마땅히 죽일지니라. 그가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고 이런 일을 행하였으니 그 양 새끼를 네 배나 갚아주어야 하리라 한지라. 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당신이 그 사람입니다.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이르시기를 내가 너를 이스라엘 왕으로 기름 붓기 위하여 너를 사울의 손에서 구원하였고 내 주인의 집을 내게 주고 내 주인의 아내를 내 품에 두고 이스라엘과 유다의 족속들을 내게 맡겼는데 만일 그것이 만약 부족할 것 같았으면 내가 더 챙겨줄 수 있었는데 어찌하여 이런 일을 했나 말이야. 그런데 어찌하여 내가 여호와의 말씀을 업신여기고, 이것도 우리가 중요한 단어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죄를 짓게 되면은요, 하나님을 업신여기다, 없는 것처럼 여겼다는 거예요. 그렇게 우리 스스로 그냥 삶 속에서 이런 말 저런 말, 말로 실수하는 것처럼 죄 짓는 거 있잖아요. 그런 거 할 때 그 속에 그런 말이 나올 때는 그 속에 하나님을 의식하는 게 없어서 그렇게 나온다, 그런 말입니다. 다시 얘기하면 성령의 지배를 안 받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막말이 나오죠. 어? 욕도 나오고 남을 모함도 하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렇게 절대 우리 속에 하나님의 성신이 우리와 함께 한다는 걸 잊어보면 안 됩니다. 스물네 시간. 꿈에도 혹시나 꿈꾸면 마귀가 나타나거든 내한테 성령이 함께 있는데 마귀는 아무것도 아니다. 이런 식으로 의식을 가질 수 있도록 내가 마음을 준비해놔야 되는 거죠. 나 보기에 악을 행하였느냐. 내가 칼로 헷사람 우리아를 치되 암몬 자손의 칼로 죽이고 그의 아내를 빼앗아 내 아내로 삼았도다. 이 나쁜 놈. 뒤에 나쁜 놈은 없지만 이게 딱 나쁜 놈이죠. 이, 이 정도 되면 다윗이기 때문에 우리가 좋게 지금 읽고 있지. 그래서니 하나님의 징계가 떨어집니다. 십 절에 이제 내가 나를 업신여기고 헷사람 우리아의 아내를 빼앗아 내 아내로 삼았은즉 칼이 네 집에서 영원토록 떠나지 아니하리라. 이게 이런 거 없이 다윗이 왕가를 이루고 쭉 내려갔으면 이스라엘이 편안했을 건데 지금 이게 칼이 이런 일이 생긴다는 게 나중에 우리는 알고 있죠. 압살롬이가 칼을 들고 아버지 죽이러 따라오고 아도니야가 지금 칼을 들고 쫓 죽이려 역모를 하고 이런 일이 막 생기는 겁니다. 여호와께서 또 이와 같이 이르시기를 두 번째입니다. 보라, 내가 너와 네 집에 재앙을 일으키고, 야, 이, 이게 하나님이 함께하고 하나님이 그를 역사의 주인공을 이끌어 가는데도 불구하고 재앙이 그 집에 계속 생긴다는 거야. 앞에 죄 있는 이것 때문에. 세 번째, 내 눈앞에서 내 아내를 빼앗아 내 이웃에게 주리니. 이, 이 압살롬이가 이런 짓 했죠. 왕궁 마당에서 어, 처벌, 시엄마입니다. 자기한테는. 그걸 공식적으로 건드렸죠. 그러면서 천명하죠. 난 아버지가 끝났다. 이런 일이 예언된 대로 지금 된 겁니다. 그 아내들과 더불어 백주에 동침하리라. 너는 은밀히 행하였으나 나는 온 이스라엘 앞에서 백주의 이 일을 행하겠다. 네가 네 부하의 처를 은밀하게 훔쳐서 이렇게 했죠. 나는 만천하에 드러나도록. 압살롬이 나한테 이런 게 다 드러나 버렸거든요. 그렇게 함으로 압살롬이가 완전히 아버지하고 등졌다는 것을 백성에게 알리려는 목적으로 그런 짓을 했거든요. 십삼 절 다윗이 나단에게 이르되 내가 여호와께 범죄하였노라 하매 나단이 다윗에게 말하되 여호와께서도 당신의 죄를 사하셨나니 당신이 죽지 아니하려니와 이 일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원수가 크게 비방할 거리를 얻었으니. 우리는 죄를 짓지 말아야 될 것이 요 이야기입니다. 그게 우리가 죄를 짓고 나면은 원수, 마귀가 땡 잡는 겁니다. 거리가 멋진 거야. 어, 이 목사 뭐 캐다티 뭐 니도 별 볼 없네 하고 막 조롱하는 게 조롱. 네 번째입니다. 당신이 낳은 아들은 아이가 반드시 죽으리라. <laughs> 그러면 이때 공대있는 게 아무 소용도 없는 거야. 아이고 참. 그러니까 다윗이 믿음이 그래. 이게 또 믿음이 좋다고 봐야 안 되겠습니까? <laughs> 아이 죽는다 하니까 앞에 거는 이제 벌 받는 거 이런 거는 뭐 집안 뒤집어지고 이런 거는 뭐 관심도 없고, 아 죽는다 하니까 보세요.
나단이 자기 집으로 돌아갔고 우리아의 아내가 다윗에게 낳은 아이를 여호와께 치심에 심히 앓는지라. 다윗이 그 아이를 위하여 금식하기 시작합니다. 이 금식이 지금 해당이 안 되거든요. 금방 나단이 선지자가 이야기를 다 해줬는데 밤새도록 땅에 엎드리니, 자, 십팔 절에 이래 만에 아이가 죽었습니다. 그러나 다윗의 신하들이 아이가 죽은 것을 왕에게 아뢰기를 두려워하니 이는 그들에게 말하기를 아이가 살았을 때는 우리가 그에게 말하여도 왕이 그 말을 듣지 아니하셨나니 어떻게 그 아이를 죽은 것을 그에게 아뢰 수 있으랴. 왕이 상심하리로다 함이라. 다윗이 그의 신하들이 서로 수근수근하는 거 보니까 아, 죽은 모양이다. 짐작한 겁니다. 수근거리는 것을 보고 그 아이가 죽은 줄 알고 다윗이 깨닫고 그의 신하들에게 묻되 아이가 죽었느냐 하니 대답하되 예, 죽었습니다 했습니다. 다윗이 땅에서 일어나 몸을 씻고 기름을 바르고 의복을 갈아입고 여호와의 전에 들어가서 경배하고 왕궁으로 돌아와서 명령하여 음식을 그 앞에 차리고 식음을 전폐하고 있다가 <laughs> 아 죽었다 이렇게 들고 일어나서 막 밥 내놔라 하는 거예요. 이게 다윗입니다. 그의 신하들이 그에게 물어봅니다. 아이가 살았을 때는 그를 위하여 금식하고 우시더니 죽은 후에 일어나서 잡수시니 이 어찌 된 일입니까? 순간적으로 이렇게 바뀔 수가 있습니까? 이 말을 묻는 거잖아. 하니 이르되 아이가 살았을 때는 내가 금식하고 우는 것은 혹시 여호와께서 나를 불쌍히 여기사 아이를 살려주실 줄을 누가 알까 생각함이거니와. 우리도 이런 짓을 할 수 있거든요. 안 되는 건 안 되는 겁니다. 그죠? 지금은 죽었으니 내가 어찌 금식하랴? 내가 다시 돌아오게 할 수 있느냐? 나는 그에게로 가려니와 그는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리라. 하고 다윗이 그 아내 밧세바를 위로하고 그에게 들어가서 그와 동침했더니 다시 잉태되는데 하나님께서 다 두 번째 아이를 솔로몬으로 주는 겁니다. 이것도 참 괴기한 일이다, 그죠? 그와 동침하였더니 그가 아들을 낳으매 그의 이름을 솔로몬이라 하니라. 여호와께서 그를 사랑하사 선지자 나단을 보내 그 이름을 여디디야라 하시니 이는 여호와께서 사랑하셨기 때문이다. 자, 이런 일들이 생기는 중에 다윗의 정복사는 계속 진행되는데요. 여기까지 오늘 봅시다. 이렇다고 해서 전쟁할 뻔을 맨날 치고 또 이렇게 되지는 않아요, 금방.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또, 또 안 지고 하니까 괜찮네 하면서 계속 죄를 짓고 죄를 짓고 이렇게 살았어도 안 된단 말입니다. 내 시간표에 안 맞추더라도 하나님의 시간표에 맞춰서 우리가 보응받을 거 다 받도록 되어 있거든요. 이게 분명히 나타나는 죄 몇 가지가 딱 있는데 한 가지 죄를 갖고 두 가지 죄를 더 부리고, 그리고 그 이후에도 하나님과 관계하는 다윗의 모습을 보면은 최선을 다해서 자기가 할 수 있는 도리를 다 해보는 겁니다. 내 잘못했는 건 잘못했는 거고 아이 좀 살려주이소.
안 된다 하니까 보니 죽었어요. 죽었으니까 뭐 안 되는 거구나 하고 벌떡 일어섭니다. 이런 것들을 다윗이 참 잘하는 것 같습니다. 우리의 신앙생활 하는 동안에 이상하게 잘못 배운 신앙생활이 하나님 앞에 찌끈찌끈하게 이래도 해보고 저래도 해보고 하는 그런 거 하지 말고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방법, 이게 최고 좋은 방법이거든요. 그러니까 성경을 평소에 배워놓은 사람은 이런 일이 생길 때 알아요. 아, 이렇게 해야 되겠다, 저렇게 해야 되겠다 하는 방법들을 적용해서 그만하기도 하고 진행하기도 하고 이렇게 안 하겠습니까? 그 어려운 일이 생길 때 정말로 직면해 있는 일들이 어려우면은 단호하게 금식하면서 하나님 도와달라고 기도할 수 있는 것도 우리 입장이고, 또 이게 이미 이 일이 끝났으면 어떻게 해요? 금식을 끝내야 되죠. 그 계속 굶고 있으면 아이가 살아납니까? 우리는 생각하기를 계속 금식하고 있으면 하나님 불쌍히 여겨갖고 아이를 살려줄 것이다라고 믿을 확률이 훨씬 많죠. 그게 잘못된 신앙입니다. 그게 보편적인 은혜를 갖고 우리에게 대하시거든요, 하나님이. 성경을 조금이라도 더 배우고 알아서 성경에 나타나는 예시가 우리에게도 그대로 적용된다 하는 것, 이거 기억하시고, 그렇게 성령님이 우리를 도우시고 또 인도하셔서 성경의 말씀이 나를 통하여 적용되어 가는데 잘 적용하여 매일같이 승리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